파이로프로세싱과 고속로 개발로 사용 후 핵연료를 안전하게 재활용할 수 있다는 주장은 과학적 근거가 없는 소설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2021년 7월 19일 오전 국회 기후위기 그린뉴딜 연구회 주최로 열린 파이로프로세싱과 고속로 개발의 허구성 세미나에서 장정욱 일본 마쓰야마대 경제학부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 여의도 국회와 줌 화상회의로 연결한 세미나에서 기조 발표를 한 그는 30여 년 동안 원자력 정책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우원식 윤준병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강정민 전 원자력 안전위원장, 일반 시민 등 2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사회는 무소속 양이원영 의원이 맡았습니다.
불확실한 기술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거는 도박. 장 교수는 원자력 발전의 최대 약점으로 꼽히는 고준위 핵폐기물 처리와 관련해 국내 원자력 전문가들과 일부 언론이 파이로프로세싱과 고속로 기술로 독성이 강한 핵연료물질을 소멸시킨다고 표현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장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멸이라는 단어는 2000년 이전에 일본에서 쓰던 말을 그대로 옮긴 것으로 반감기가 짧은 물질로 변환된다고 표현해야 합니다.
사용 후 핵연료는 원전에서 연료로 쓰고 남은 방사성 폐기물을 말합니다. 사람이 원자로에서 막 꺼낸 핵연료에 1m 거리에서 17초 정도 노출되면 한 달 안에 100% 사망할 정도로 독성이 강합니다. 이 물질은 최소 10만 년은 안전하게 격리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원전을 가동하는 나라마다 사용 후 핵연료를 안전하게 처리할 근본적 방안을 찾지 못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파이로프로세싱은 바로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재활용해서 다시 원전의 연료로 이용하려는 기술입니다. 그러나 지난 60여 년 동안 일본, 영국, 독일 등 여러 나라가 막대한 예산을 들이고도 아직 상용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이로프로세싱을 개발하자고 주장하는 이들은 이 기술이 사용 후 핵연료의 부피를 줄여 핵 폐기물 최종 처분장의 면적을 100분의 1로, 관리 및 독성 기간을 1000분의 1로 감축한다고 말합니다. 경제적이고 안전한 기술이라는 거죠. 주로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전문가 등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추진파로 불리는 특정 인맥이 파이로프로세싱을 획기적인 기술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 교수는 세미나에서 이들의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애초에 재처리 비용이 직접 처분 비용보다 높습니다. 파이로프로세싱이 경제적이라는 주장은 재처리 공정상의 손실과 투입 에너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계산이고 고속로 건설비와 최종 처분장 비용도 제외되어 있습니다.
장 교수에 따르면 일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용 후 핵연료 32,000톤의 재처리에 약 154조 원이 들어갑니다. 이것을 2015년도 국내 배출량에 적용하면 7,763톤을 처리하는데 약 37.3조 원이 듭니다. 여기에 고온 작업으로 빠르게 열화하는 부품의 유지, 보수비와 고속로, 최종 처분장 비용까지 합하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간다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장 교수는 또 재처리 과정에서 작업원들이 피폭될 위험이 있고 전처리 과정에서 방사성 물질 제논과 크립톤 등 배기가스가 약 80% 배출된다며 안전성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그는 파이로 프로세싱과 고속로 개발은 불확실한 기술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거는 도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파이로 프로세싱의 필수인 고속로, 미국, 영국, 독일 등 포기. 장 교수는 파이로 프로세싱을 위해 필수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고속로와 관련해 건설비 등 비용이 많이 들고 안전성도 낮아 미국, 영국, 독일 등에서 활용을 포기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고속로는 원자로의 냉각재로 물이 아닌 소듐, 납, 납비스무스 등 액체 금속을 사용합니다. 이 중 소듐을 냉각재로 하는 소듐 냉각 고속로가 가장 널리 연구 및 개발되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파이로프로세싱과 연관지어 개발 중인 고속로도 여기 해당합니다. 장 교수는 1995년에 가동되기 시작한 일본의 고속로 몬주의 건설 비용이 처음에 360억 엔이었다가 5,886억 엔까지 늘어났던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몬주는 한때 꿈의 원전이라 불렸으나 가동 후 사고가 끊이지 않아 결국 2016년에 폐로가 결정됐습니다. 장 교수는 2015년에 박원석 당시 원자력연구원장 등이 있는 자리에서 파이로 프로세싱에 관해 3시간이나 논쟁을 했지만 아직 반론이 없다며 면밀한 과학적 증거를 토대로 반론이 나왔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장 교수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냉정한 과학적 관찰 없이 빌 게이츠 같은 유명 인사가 한다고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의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보수 언론이 띄우는 꿈의 원전, 실상은 과장과 거짓. 강정민 전 원자력 안전위원장은 이날 세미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수지나 경제지에서는 파이로 프로세싱과 고속로가 꿈의 원전인 것처럼 말하는데 실제로 분석해보면 경제성, 안전성 보도는 모든 것이 과장이고 거짓입니다.
예를 들어 2021년 4월 26일 한국경제신문은 버리던 핵연료봉 100% 다시 쓴다. 원전은 지속가능에너지 입증이라는 제목으로 원전을 연구하는 미국의 두 국립연구소가 파이로프로세싱의 기술적, 경제적 타당성을 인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강 전 위원장은 이런 보도가 과장됐다고 비판한 것입니다. 세미나를 마무리하면서 양이원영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린 뉴딜 연구회에서는 과학이 정치화돼선 안 된다는 생각으로 이번 핵융합 관련 연속 세미나를 기획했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인류의 큰 과제에 관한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토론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10만 년, 100만 년을 보관해야 하는 사용 후 핵연료를 마치 파이로프로세싱과 고속로를 통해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얘기하는 데는 문제가 있습니다.